아빠 손은 아빠 나비.
엄마 손은 엄마 나비.
내 손은 아기 나비.
<laughs> 그렇다면 짜잔형 손은 짜잔형 나비, 나비가 홀홀 홀홀.
뿡뿡이 나비도 훨훨.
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나비도 볼까요? 홀홀
훨훨
홀홀
훨훨. 와, 예쁘다.
그렇지.
훨훨.
그러면은 우리 예쁜 나비 친구들 다 같이 신나게 노래해봐요. 자, 일어나서. 자, 다시 주먹 쥐고
손을 펴서
손 펴.
주먹 쥐고
또 다시 펴서
손 펴
두 손은 자, 나비.
머리 위에 훨훨 훨훨
나비가 훨훨 훨훨 날아요. 훨훨
훨훨.
훨훨.
<laughs> 짜잔형, 나비 또예요, 또.
응? 또?
훨훨.
좋았어. 그럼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두 손 준비. 주먹
쥐고 손을 펴서 손 펴치고 주먹 쥐고 펴서 손 펴치고
손 펴. 또 다시 펴서 두 손을 나비가
훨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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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훨.
나비가 훨훨 훨훨. 자, 그러면은 나비 손이 날아서 뿡뿡이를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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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우리 친구들도 엄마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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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
아, 간지러워. <laughs> 간지 간지. <laughs> 짜잔형, <laughs> 뿡뿡이 손이 해님도 되고 <laughs> 나비도 되었어요.
어. <laughs> 그래, 손 정말 대단하지?
네. <laughs> 아, 뿡뿡이 손은 그것도 될 수 있어요.
그거? 뭐?
<laughs> 먹여요. 친구들도 잘 보고 맞춰봐. <laughs> 따따따 따따따따따따.
오이? 그건 바로?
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.
우와, 나팔이네.
<laughs> 맞아요. 나팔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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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이야, 우리 뿡뿡이 대단한데? 친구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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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도 뿡뿡이처럼 해볼까요?
네!
좋아요. 그럼 일어나서 주먹 쥐고 준비! 씩씩하게! 주먹 손으로 따따따 따따따.
따따!
우리들은
동네 안에 제일 가지요.
동네에서. 자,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더 크고 씩씩하게
따따따!
따따따 따따따
주먹손으로
따따따 따따따.
나팔 붑니다.
우리들은
어린 음악대 내 안에 제일 가지요.
동네 안에 제일 가지요. 와! 우와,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했어요! 와! 잘 보고 맞춰봐. 주먹, 가위, 주먹, 가위, 주먹. 다음엔 뭐가 올까?
가위!
잘했어. 우리 한 번 더 해볼까? 자, 이번에도 잘 보고 맞춰봐. 주먹, 보, 주먹, 보, 주먹. 다음엔 뭐가 올까?
보!
이야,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.
짜잔형, 짜잔형.
응?
오늘 뿡뿡이 손이 해님도 되고 나비도 되고 나팔도 됐어요.
나팔도 됐지. 따따따 따따따.
따따따 따따따. <laughs> 재밌다.
<laughs> 그치?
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재미있게 보내고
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.
안녕.
뿌이뿌이.
난 목욕이 좋아, 목욕이 좋아, 뽀글뽀글 거품이 뽀그르르. 난 목욕이 좋아, 난 목욕이 좋아, 향기로운 냄새가 포르르르. 난 목욕이 좋아.